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채널 바다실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식 양도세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소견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주식 양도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그 주식에 대한 그 위험성, 개미 투자자들의 그 비전문성으로 인한 그 위험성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보면, 이 개미 투자자들은 대부분 이게 서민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그 은행 이자가 요즘에 워낙 낮고 그렇기 때문에 저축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배당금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전문적인 지식 없이 너도 나도 다 이 주식을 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으로 인해서 또 그 상당히 그 위험한 그런 상황이 발생해서 노후에 참 문제가 되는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그 양도세 기준을 대폭 낮추다 보니까, 낮춘다고 하니까 이 개미 투자자들은 사실은 그 굉장히 그 위험한 위험 자산에 이게 투자가 들어가는 건데, 가뜩이나 그 불안한 마음에 이 투자가 들어가는 상황에서 양도세 기준까지 낮추다 보니까 이 투자를 하기를 꺼려하고 주식 사기를 꺼려하는 그런 경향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주식 어떤 매매가 활발해야 나라의 입장에서 좋고 기업 입장에서도 참 그 회사를 경영하는데 좋다 하는 것은 여러분도 잘 알 것입니다. 그러면 이 기준은 양도세 부과 기준은 어느 정도가 적당할 것이냐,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있는데요. 뭐든지 그렇지 않습니까? 물건값도 너무 비싸면 거래가 안 되고, 또 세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그 부동산 같은 경우도 뭐 취득세라든지 뭐 이런 게 너무 비싸고 양도세가 너무 비싸면 이 거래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고 그 어떻게 보면 법이 있으나 마나 하는 그런 결과가 초래되는데요. 이 양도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정도 수준으로 낮춘다면 지금 뭐 3억 뭐 정도만 되면 대주주로 이렇게 구분을 한다는데, 어떻게 그 3억 가진 사람들이 그 대주주가 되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 위험자산에 투자한 상황에서 그런 부담까지 떠안아야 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국가에서 그러면 주식하다 말아먹으면 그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보상해줘야, 뭐 국가 재난지원금이라도 이렇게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무조건 뜯어 고치고 무조건 그걸 낮추면 어떻게 보면 그게 어떻게 보면 공산주의적인 그런 발상이고 부르주아적인 그런 발상이라고 이렇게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지나친 거는 어, 어, 모자란 것만 못하다, 이런 생각이 개인적으로 듭니다. 어, 우리 주식지 양도세도 기준이 3억이 아니고 예전에 뭐 10억 이렇게 됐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그 뭐든지 그 적당한 적당한 최상의 그 기준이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그 10억 정도가 적당하지 않느냐. 어떻게 3억이 대주주로 구분이 되는지 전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 이 너무 과하면, 너무 모자라면, 기준이 너무 낮으면 어, 공산주의적인 게 돼가는 거고요. 너무 또 높으면 어떻게 보면 너무 자본주의적인 또 발상이 되고, 그래서 적당한 그 최상의 기준이라는 게 있는데요. 우리가 물건값 흥정할 때도 우리가 어느 정도 마진을 붙여서 팔 때 납득할 수 있는 기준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양쪽 다 좋은 거니까 어, 적당한 기준을 찾으면 거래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그렇지만 너무 낮춘다든가 기준이 너무 높으면 이거는 어느 한쪽에 불이익이 가는 그런 형국이 된다. 우리가 요즘에 가만히 보면 뭐 국밥을 한 그릇 먹는데, 아우, 이 정도는 용서가 된다. 이 정도는 용서가 안 된다. 그런 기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경제 상황상, 주머니 상황상, 봤을 때, 국밥이 한 15,000원 가면, 그건 상당히 좀 받아들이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죠? 거래를 안 하게 됩니다. 거래를 안 하면, 뭐 아무 그런 그 어떤 그 정책을 썼을 때 그 어떤 의미가 없는 거고, 그래서 우리 이 사회가 정치하시는 분들이 뭐 좋은 일을 한답시고 무조건 낮추고 무조건 높인다든가 무조건 낮추고 이런 건 아닌 것 같다. 그렇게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건데 최상의 그 기준은 과거 게 꼭 안 좋은 것은 아닙니다. 과거에 그 우리 박근혜 정부 때나 그 전에 했던 그것이 아마 저 개인적으로는 그때 뭐 정치가 꼭 썩 잘 된 건 아닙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만은 그래도 그 어느 정도 유지했던 거는 그 적당한 기준이 이, 어, 투자를 활성화하고 또 어, 한쪽이 치우치지 않고 그 최상의 기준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 물건값도 그 최상의 기준 가격이라는 게 있어요. 어, 뭐 오이를 하나 사도 뭐 너무 지나치게 마진을 남기면 소비자가 만족을 못하고 또 사지도 않고 거래도 안 이루어지고 그러면 안 팔리니까 이쪽에서도 문제가 되고, 물론 시장은 수요의 법칙에 의해서 움직이니까 뭐 자동 조절되겠지만 이런 세금 부과적인 측면은 어떻게 보면 기준을 잘못 정하면 이 한 나라의 경제가 흔들릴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뭐 제 얘기가 옳다고는 생각 안 씁니다만은 제 개인적으로는 양도세 대주주 그 구분하는 거는 10억 원이 적당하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